예, 계속해서 11번부터 볼 수 있도록 하죠. 지금 여기 좀 그림을 하나 좀 그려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그 해설에 보면 그림이 나와 있긴 해요. 자, 요렇게 활열 인장강도 시험하는 공시체, 예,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사실은 이제 철판 같은 거를 하나 놓고 실험을 해요. 철판을 하나 놓고 하는데 하중이 실제 재하되는 거는 이렇게 선하중의 형태로 재하가 되겠죠. 예, 전체 하중의 합은 이제 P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스타일이 될 것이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활열 쪼김 인장강도 뭐 혹은 활열 인장강도 다 같은 표현입니다만은 쪼김 인장강도는 얼마냐, 요 상황을 좀 보려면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여기를 좀 끊어서 봐야 돼요. 이렇게 봐야 돼요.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 단면을 보시게 되면은 가져올게요. 자, 요렇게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요만큼은 잘라버리죠. 예, 슉 잘랐어요. 자르고 난 상태에서 보게 되면은, 자, 펜, 또 지우개. 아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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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야, 이게 좀 거지같이 만들었다, 야. 어? 자, 어쨌든 봅시다. 지금 요 주위로 힘이 이게 누르니까 힘이 있는 거죠. 전달되는 이 P에 누르는 힘에 의해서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요 면에 이게 공지체를 뉘어놓고 이렇게 꽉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잘라지려고 하는 이런 힘들이 있을 거 아니냐. 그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어쨌든 평형 관계가 되어야 할 거니까, 예, 요 원주 주변으로 잘라지는 요 활열 인장력을, 예, 우리가 FSP라고 쓰죠, 그죠? FSP 곱하기 요 원주 길이죠. 예, 원주 길이. 원주 길이. 그러면은 파이 R이 되겠네, 그지? 예, 파이 R. 파이 R. 예. 되나요? 예, 원주. 반원주죠. 반원주 곱하기 요 길이 L 이렇게 하는 거죠. 되나? 그러면 면적이 나오는 거죠. 요 면적. 예, 요 면적이 나오는 거예요. 해설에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요 면적. 요 면적 곱하기 FSP는 이게 P가 됩니다. 라는 컨셉에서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 또 지워보자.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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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자, 여기, 아유, 야, 없어져. Exit. 오케이. 야, 이게 있구나. 예. 어디, 자, 이제 계산하면 되죠. 지금 자릿수 따위는 필요 없고 그냥 하면 되고, 파이는 3이라고 했습니다. FSP는 은두는 왜 이렇게 멀리 있니 이렇게. 예. FSP 곱하기 파이 3, 그 다음에 R 100파이에 200mm죠. 그죠? 100이면은 100파이에 5, R은 5죠. 그 다음에 L 길이가 200mm. 그 다음에 는 P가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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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가 75. 75니까 여기에 4분의 3 그냥 해두셔도 되겠죠. 그죠? 4분의 3. 그 FSP만 찾으시면 되겠죠. 그죠? 네, 여기서 5, 2, 10 없어지고요. 3, 3 약분 하시면 되겠죠. 4분의 1이니까 이거는 25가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정답은 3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요 11번 같은 문제가 이 쪼개 문장 강도 시험에 관한 문제가 이게 잊을만 하면 한 번 나오고 잊을만 하면 한 번 나오고 자주 나오는 건 아닙니다. 여기 한 15년에 한 번씩 나오는데 이게 2019년도에 나왔으니까 이제 뭐 2000 뭐 아유 어쨌든 한 예, 2040년, 아, 예, 아니다, 야, 19년이니까 2030, 35년, 34년 뭐 그쯤에 나오겠네요, 그죠? 예, 그때까지 내가 살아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살아 있었으면 합니다만 어쨌든 <laughs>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죠? 예, 좋습니다. 12번 보겠습니다. 12번. 예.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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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져 있고, 아, 이거 내가 얘기한다니 깜빡했네. 이거 조금 위로 좀 올렸으면 좋겠는데. 예, 이거 끝에 뭐 어쨌든 뭐 그림자 때문에 그런가. 예, 자 봅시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되어져 있고 최대 지반 반력은 이라고 되어 있죠. 예, 축력과 모멘트가 동시에 작용하는 경우입니다. 축력과 모멘트가 동시에 작용하는 경우 시그마 max 구하시면 되겠죠. 예, 당연히 A분의 P에다가 1 플러스 E 맥시멈분의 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릿수 따위는 개나 줘버리는데 간격이 그렇게 널널하진 않네요. 그죠? 예, 일단 가겠습니다. 5, 3, 15 해주시고요. P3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1 플러스, 아, 최대니까 플러스만 한 겁니다. 핵 반경이죠. 핵 반경 6분의 요 지금 모멘트 이렇게 돌고 있죠. 그죠? 예. 지금 요 길이가 5잖아. 그지? 예, 모멘트 이렇게 돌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6분의 5, 6분의 5m. 그 다음 편심 요거 구해야 되겠네. 그죠? 편심. 모멘트는 P 곱하기 E에서 나오는 편심이죠. 그죠? 예, 모멘트가 60kN. 이거 P는 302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약분 하나 해주시게 되면은 이거 5, 5, 6, 30이죠. 네, 왜 이러지? 예, 이거 5죠. 예, 예. 예, 됐죠? 예. 그럼 E는 5분의 1이네. 그죠? E는 5분의 1. 내 지금 맞게 하는 건가?
예. 맞죠? 예. 맞게 하나? 맞게 하는 거 맞네. 맞죠? 예. 한 번씩 이렇게 되면 약간 좀 불안한 기분. 예. 왜 그러냐면 이게 좀 숫자가 좀 안 좋네요. 그죠? 예. 여기만 정리할게요. 여기에 25분의 6이죠. 그죠? 그 다음에 1이 들어와야 되니까 플러스 20으로 하시면 되겠죠. 통분하기 위해서. 그럼 25분의 31이 나오겠네요. 그죠? 예. 다시 정리하게 되면은 15에 3에 곱하기 25에 31 이런 딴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조금 숫자가 좀 안 좋네요. 그죠? 예. 그래서 양변의 곱하기를 4를 한번 해버릴까요? 곱하기를 위아래를 곱하기 4를 해주시면 0 없어져 버리죠. 그죠? 예. 됐나요? 예. 그 다음에 3 하면은 여기 5가 되겠죠. 그죠? 됐나요? 예. 5가 되니까 곱하기 또 2를 해버리시게 되면은 예. 없어지죠. 그죠? 예. 그러면은 31 곱하기 4 곱하기 2 요거만 하시면 되겠죠. 됐나? 그러면 요 3, 3, 요 4 없어져 버리면은 3, 4, 3, 8, 24, 24, 24, 1번, 12번, 1번 되나요? 이거 맞네. 아유, 순 라이브 풀입니다. 순 라이브 풀이. 요 딴 식으로 푸시면 되겠네요. 숫자 조금만 더 간단하게 줬으면 더 아름다울 뻔 했는데 조금 불편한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3번 문제 할까요? 13번. 필렛 용접을 하고 있는데 이 최소 용접 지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KDS 설계 기준에 따라서 하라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 이제 해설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해설을 보시게 되면은 KDS 2018, 2016하고 2018은 큰 차이가 없어요. 어쨌든 2018 기준에 보시게 되면은 두꺼운 모재 12mm의 강판과 10mm의 강판이라고 했죠. 그러면 두꺼운 쪽의 두께, 여기 두꺼운 쪽이죠, 그죠? 네, 두꺼운 쪽의 두께가 12mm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럼 12mm면은 6에서 13 사이니까 5mm라고 해야 되는데 없네. 없네. 근데 그 다음 페이지에 우리 해설을 보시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 문제가 좀 문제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2010년도 도로교 설계 기준을 보시게 되면은 두꺼운 모재 쪽의 두께가 20mm 이하인 경우에는 6mm, 6mm. 그래서 지금 KDS 기준에 따라서 하게 되면 5mm가 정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KDS 기준에 따라서 보게 되면은 두꺼운 부재 두께 12mm니까 6에서 12 사이에서 13 사이에서는 5mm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5라고 해야 되는데 보기 5가 없잖아. 그래서 2010년도 도로교 설계 기준에 따라서 이 6mm 정답은 2번으로 처리가 지금 돼 있죠. 예, 2번 되어져 있는데, 이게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 문제 오류죠. 엄밀하게 얘기하면 문제 오류인데, 근데 이거 아무도 지적을 해도 이 새끼들 인정을 안 해요. 예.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뭐 방법이 없어. 이거 무슨 선생님 이런 거 어떡합니까? 뭐 안타까워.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암만 대비를 해봤자 답이 없어요. 예. 뭐 안타까운 거야 그냥. 억울한데 억울할 건 뭐가 있어. 다른 문제 더 맞춰야지. 모든 조건은 다 동일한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진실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진실. 그래서 KDS 기준에 따라서 6mm 이하, 그 다음에 6에서 13, 13에서 20, 20 이상일 때 3, 5, 6, 8. 예. 요거 하나 체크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좋을 것 같은데. 또 못 낼 것 같은데. 예. 왜냐면 이게 지금 문제 오류인데 지가 인정을 안 하잖아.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도로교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도로교 설계 기준에 따라서 물어봤고, 도로교 설계 기준에 따라서 물어봤는데 그러면 6mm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6mm로 정답을 처리를 해놓고 그냥 KDS 기준이라고 그냥 말만 바꾼 거야. 왜냐면은 이 출제할 때 KDS 기준에 따라서 출제를 해 주십시오라고 했는데 자기가 출제자가 본 거는 도로교 설계 기준이었던 거지. 뭐 그래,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넘어갑시다. 다행히 이제 보기에 5가 있었으면 난리가 났을 건데 보기에 5가 없었잖아, 그지? <laughs> 그래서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4번 보겠습니다. 예, 옹벽에 이건 정말 싫어하는데, 진짜 싫어하는데, 야, 정말 많이 싫어하는데, 야, 왜 이런 걸 내지? 이게 토목기사 문제 아닌가요? 토목기사 문제인데, 아, 이걸 왜 내지? 아, 이거 만든 놈 와가지고 내 빰때기 한 세대 때리고 싶은데. 예, 여러분들이 오케이 해주시면 제가, 예. 정신 나간 놈이죠. 야, 그리고 인간적으로 사다리꼴 말고 그냥 삼각형으로 해도 안 되니. 야, 이거를, 어우씨. 예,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공부를 왜 하나 이런 생각이 살짝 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문제 보면은, 예, 우리나라 이제 공교육의 문제들과 이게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대부분 다 잘해요. 우리나라가 말도 안 되게 잘하는 게 많죠. 그죠? 예. 뭐 제가 굳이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나라가 되게 잘하는 게 많아요. 이 좁은 땅덩어리에 자원도 기름 한 방울 안 난 나라에서 말도 안 되게 잘하는 일들이 많아요. 예. 근데 정말 그러한 국격에 맞지 않게 말도 안 되게 이상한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사이비 종교, 신천지 같은 이상한 애들 또 이런 얘기 다 테러 만든 건 아니겠지. 예. 제 개인적인 그냥 생각입니다.
대한민국은 또 종교의 자유가 있으니까 뭐 그런 뭐 알아서 하시고 그런 부분들하고 그 다음에 정치, 아주 그냥 후진국스럽죠. 예, 제가 봤을 때는 뭐 저기 남미나 이런 후진국에 있는 정치나 우리나라 정치랑 그 수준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의 격에 비해서 이 정치의 격이 좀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다음 또 하나가 가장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교육의 격입니다. 교육의 격. 특히 우리나라의 공교육의 격이 정말 후진국에 멈춰져 있다라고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일제시대에 멈춰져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교육 부분에 이 사람들이 남의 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얘기에 귀를 닫아버려요. 항상 누구를 가르치는 입장이 있다 보니까 항상 자기가 높은 위치라고 생각하고 착각을 하는 거지. 사실은 자기가 제일 낮은 위치인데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누구를 가르친다 이런 썩어빠진 생각을 버려야 돼. 그건 완전히 조선시대 때 옛날 정말 생각이에요. 누구를 가르친다고 해서 그건 지위가 아니에요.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교육 서비스 받는 학생이 갑이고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선생님들은 을인 거예요. 저 여러분들한테 을이잖아. 여러분들이 돈 내고 수업 듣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갑이죠. 제가 을인 거예요. 여러분 돈을 내니까 내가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잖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주고 물건을 사듯이 돈을 주고 교육 서비스를 사는 거예요. 간단한 거잖아 지금. 학교 선생님들이 공짜로 가르쳐주냐 얘기야. 아니잖아. 월급 받고 가르쳐주는 거잖아. 맞잖아. 그러면은 교육 서비스를 정상적으로 영혼을 담아서 제공을 해야 되는 거다. 프로니까. 근데 그렇지 않잖아. 그러니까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보면 제가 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출제하신 분들이 돈을 받고 돈을 100원을 받았던 1000원을 받았던 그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야. 100원을 받았던 1000원을 받았던 돈을 받았으면 프로답게 문제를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어쩌자는 얘기야 이거를. 1분 만에 풀 수 있냐고 이거를. 못 풀어 이거. 숫자 꼬라지 마라 이거. 못 푼다는 얘기야 이거. 정신 나간 사람, 정신 나간 사람. 예? 정답은 뭔데 이거. 그나마 제일 그나마 깔끔한 숫자네. 간격 꼬라지 마라 이거. 그러니까 제 모르면 그냥 뺏겨서 내. 모르면 아니 그 출제할지 모르겠다. 나 뭐 뭔지 모르겠다 이러면 그냥 뺏겨서 내. 뺏겨서. 기출 문제에서 그냥 숫자만 좀 바꿔서 내든지 이렇게 해야지. 아니 쓸데없이 창의적이야. 또 창의성도 하나도 없어 사실은. 그 토목기사 문제에서 뺏겨서 낸 거죠. 이제. 뭐 지금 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 이게 정의롭지 못한 문제예요. 이거는 제수법이거든. 모르면 3분이잖아. 그냥. 정답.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수업 들었던 학생들은 뭐야? 아, 3번 하고 넘어가겠지. 시간 많이 걸리잖아. 야, 이게 뭐냐, 이거. 정신 안, 아니야, 이거. 아, 나 진짜. 나 욕할 뻔했던데. <laughs> 어쨌든 보겠습니다. 이 삼각형 면적이니까 2분의 1 CA 갬마 H의 제곱이죠. 예. 그래서 내부 마찰각에 따라서 우리가 주동토압 계수 CA 해야 되죠. 그죠? 1 플러스 사인 파이분의 1 마이너스 사인 파이죠. 그죠? 1 플러스 사인 파이분의 예, 1 마이너스 사인 파이. 이게 제가 주어질 수 있는 각도 30도밖에 없다고 했죠. 그죠? 예. 30도면 3분의 1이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그죠? 예. 하시면 되는데, 예. 뭐 어쨌든 요거 곱하기 모멘트 팔 길이 예. 2m죠. 그죠? 예. 그러면 아 진짜 이게 지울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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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진짜 이게 출제한 놈 내가 진짜 예, 갖다 놓죠. 예. 계속 써도 되는가 보다. 예. 어쨌든 봅시다. 그래서 작용 모멘트 M0는 예, 2분의 1 CA 3분의 1 갬마 20. 예, 지금 우리 자릿수 필요 없죠. 예. 갬마 H 6의 제곱 됐나? 다 했나? 2분의 1 CA 갬마 H 제곱 곱하기 2 요딴 식으로 한 거죠. 예. 그래서 약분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4, 6, 24네. 그죠? 예. 24. 그러면 정답이 3번이 된 거 보니까 작용 저항 모멘트는 아닌데? 야, 이게 안전율이잖아. 그러면 이게 2.4가 나 24의 제곱꼴로 위에 저항 모멘트 나왔다는 얘기인데. 예, 어쨌든 보겠습니다. 저항 모멘트. 이게 대부분 이렇게 잘라서 하시는 게 편하겠죠. 잘라서 하겠죠. 예. 그래서 여기 1번 하중, 여기 2번 하중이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 기준에서 모멘트 돌려야 되겠네요. 그죠? 예. 그래서 요 면적 여기가 거리가 2m네. 그죠? 2, 2, 6, 12의 면적 6이네. 그지? 예. 여기도 당연히 6이고, 그지? 6. 여기는 여기가 아이 거리가 그저네. 예. 아니 여기가 아이 네. 아이 진짜. 예, 어쨌든 M0 24 체크하고 M0 24 나왔고, 예. 작용 모멘트 씌울게요. 이런 거 안 하면 안 되네, 이거. 예, 풀이 안 해! 이러고 넘어가면 안 되네. 제 개인적인 생각. 자, 여기서 여기까지 2m죠, 그죠? 작용 모멘트, 작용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2, 아, 해볼게요. 예, 예. 자, 6 곱하기 면적 구했고, 갬마, 콘크리트 단위 중량 25.
25 나중에 합시다. 예. 25 나중에 합시다. 아, 아이고. 곱하기 25 나중에 할게요. 예, 갬마 앞으로 빼버리고. 예. 그 다음에 6 곱하기 거리가 여기 2m에 3분의 2가 되겠죠. 플러스 그 다음에 그리고 6 곱하기 여기서 여기까지가 2m에다가 여기 1m의 절반이죠. 그죠? 예. 그러면 2.5m, 예, 2.5m. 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갬마가 25니까 여기 25 곱해버릴게요. 예. 그 다음에 6 공통인자 빼버리고요. 예. 그래서 아니, 빼버리면 안 되겠네. 약분을 시켜야 되겠구나. 예. 예, 지우개 와. 아니구나. 예. 아니, 지우개 오라고, 지우개. 왜 안 와? 안 지워져, 이거. 아, 이게 또 눌러야 돼. 야, 이래 정말 거지같이 만들어놓고 진짜. 아, 그러면 나가는 거 뭐가 틀려, 이거. 예, 여기서 이 약분을 시켜야 되네, 약분을. 예, 약분을 시켜서, 예, 이걸 없애버려야 되는 게 낫네요. 그죠? 예. 이게 됐죠? 예, 그 다음에 요게 아, 나 이런 거 정말 갑자기 계산, 이게 이거 15, 15? 예. 2분의 5잖아, 그지? 예. 3, 15 맞죠, 그죠? 예, 15. 막 짜증나니까 더 좀 안 됩니다. 예. 8, 2, 2, 8 플러스 15죠, 그죠? 예. 그럼 이걸 27이네, 그죠? 됐죠? 27 곱하기 25. 예, 됐습니다. 다 했네, 그지? 저항 모멘트 다 계산한 거예요. 예. 그러면은 되죠? 예. 저항 모멘트는 27 곱하기 25고, 그 다음에 작용 모멘트는, 예, 아까 24 나왔죠, 그죠? 24. 예. 요거를 하시게 되면은 안전율 SF가 나오겠죠. 근데 이게 24라고? 24라고? 예. 몰라, 그렇다. 모르겠다. 뭐. 그런가 보다. 저항 모멘트 575가 나, 뭐 그쯤 나오. 25의 제곱 6이온데. 아, 몰라. 안 해. 안 해. 예. 풀이 거절. 예, 풀이 거절. 어쨌든 이렇게 하면 나온답니다. 예, 집어칩시다. 예.